천원 청년교회 희망누리에 참석하고 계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은 학생들에게는 방학 기간이고 또 우리 가정연합에서는 행사도 많이 있어서 바쁜 시기인데요. 희망누리에 참석하고 계시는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오늘 희망나눔은 저 혼자고요. 코로나에 관련된 내용을 전달하고자 준비해왔습니다. 코로나는 2019년 12월부터 중국에서 발생되었는데 순식간에 전 세계에 퍼졌죠. 여러 국가에서 코로나가 자기 나라에 들어오지 않도록 정말 막으려고 했었지만, 그런 사람의 이동을 완전히 막을 수 없듯이 코로나라는 새로운 바이러스에 대해서 잘 모르는 우리는 결국에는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는데 2019년 2월에 친구랑 이런 대화를 나눴거든요. 뉴스에서 한국에서도 드디어 코로나에 걸린 사람이 나타났다고 하네. 많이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바로 사라지겠지 라고 정말 쉽게 그냥 생각했고요. 전혀 걱정 없이 코로나는 바로 끝나겠지라고 그냥 가볍게 얘기 나오고 끝났어요. 그러나 코로나 확진자가 5명, 10명, 100명으로 매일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는 현실을 보면서 정말 자기가 생각했던 그 이상 심각하구나라는 것을 그때 느꼈고, 그 현실이 정말 마치 좀비 영화다. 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오히려 사람이 몰려서 바로 좀비가 되어 증상이 나타나는 거라면 더 대응이 쉬울 수도 있었죠. 그러나 코로나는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잠복 기간이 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옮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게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1년, 2년 지나갔는데도 지금까지도 계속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일상생활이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많이 바뀌었죠. 네, 지금 마스크로 없이 밖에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네, 이런 생활이 온다는 것을 어떻게 누가 상상할 수 있었어요? 네, 아무도 상상할 수 없었죠. 마스크라는 게 미국에서는 처음에 별로 너무 진짜 안 쓰는 거였대요. 그래서 마스크 써야 됩니다라고 정부에서 말해도 마스크 그거야 뭐야? 예, 그 정도에 예, 학교에서 대놓고 마스크 쓰지 마요, 마스크 그런 이야기도 처음에 있었대요. 근데 이제 전 세계에 마스크라는 게 정말 모두가 써야 되는 약간 그런 일상생활 하나의 도구다라는 것을 인식하게 된 그 계기가 코로나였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없이 지금 가게에 들어가면 네, 들어오지 마세요라고 네, 하잖아요. 네, 거절을 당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네, 저는 차 안에서는 항상 항상 마스크가 네, 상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다들 매일같이 마스크를 쓰니까 네, 정말 귀여운 마스크나 그 마스크 스트랩도 네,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리고 막 이런 풍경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코로나 시대에 새롭게 나타나게 된 풍경인 것 같습니다. 어떤 행사나 이벤트 입구에서는 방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입장하기 전에는 뭐 진단 키트로 문제가 없는지 네, 확인하고 네, 그렇게 하는 거죠. 지금 해외에 가려고 하더라도 네, 비행기 타기 전에 네, 공항에서는 꼭 무조건 PCR 검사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공항에서 네, 받으려고 하면 결과가 나타날 때까지 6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해외에 가신다고 하면 네, 미리 전날에 PCR 검사 받으시고 네, 준비하고 가셔야 됩니다. 네, 세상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리고요, 네, 공공시설을 가면 네, 이렇게 칸막이 있죠. 제가 일하고 있는 직장 식당에서도 칸막이가 있거든요. 투명색으로. 근데 칸막이 있으면 진짜 사람이 대화하기 너무 힘들어요. 앞사람이 뭔가 말하는데 하나도 들리지 않거든요. 뭔가 이상하게 이해돼요. 근데 뭐라고 말했지? 근데 서로 별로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근데 요즘에 우리는 아, 이렇게 하면 그래도 대화가 잘 된다라는 것을 비교를 잡았습니다. 사람이 이거 40도 각도로 보면서 얘기하면 잘 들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런데요 라고 하면 정말 잘 들려요. 네, 근데 아, 정말 칸막이가 빨리 없어지면 좋겠다라는 항상 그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지금은 언택트 시대라고 해가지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함께 해 나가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뉴스를 봤더니 이런 게 있었더라고요. 지금 애플에서는 코로나 시절에는 그 재택근무를 네, 기본적으로 하고 일주일에 2번만 출근하면 되었었거든요. 근데 그 2번이나 그 횟수를 이제 막 코로나 점점 불려가니까 이제 주 3일 직장에 출근해야 된다. 네, 그런 식으로 약간 애플 회사에서 선포를 했어요. 그랬더니 내부 직원들이 지금 엄청나게 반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러 코로나 기간 너무나 길었기 때문에 다들 재택근무라는 게 너무 편하잖아요. 그게 너무 익숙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한다는 게 되게 많이 힘든다라는 감각을 느끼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거를 보고 계시는 아마 많은 분들도 그렇지 않을까. 우리는 현장 참석 언제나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온라인도 하고 있다고 하면 같이 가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죠. 근데 예배 후에도 희망누리 이후에도 우리는 재미있는 프로그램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면 참 좋고요. 아무래도 희망 라이브 진짜로 보시면 진짜 멋있고요. 너무 은혜로워요. 오십시오. 그리고요, 경제적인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죠. 제가 실은 여기 설악에 오기 전에는 그 강원대학교 근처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강원대 후문 쪽에는 가게가 참 많아요. 근데 코로나가 퍼지면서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수업이 듣다 보니까 학교에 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1년 이내 진짜 많은 가게가 문 닫았더라고요. 참 거기에 많은 약간 학생들이 돌아다니고 또 뭔가 활기가 있는 좋은 뭔가 대학가 거리였는데 정말 뭔가 보기 힘든 그렇게 거리가 태워가는 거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알아봤더니 이게 지금 오늘은 세계에서 얼마나 코로나 확진자가 나타나는지를 조사했던 결과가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봤을 때는 5억 9,700만 명 벌써 코로나에 확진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600만 명 이상 사람들이 이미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이 수준은 계속해서 매일 늘어나고 있죠. 참 아픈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도 만만치 않죠. 네. 여러분 체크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약간 습관적으로 매일 체크하는데 계속해서 우리 한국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3월에 생각하시죠? 3월에 이런 이야기 하고 있지 않았어요? 우리 올해 여름이 되면 이제 해외여행 갈 수 있을 거다. 네, 코로나 이제 없어지고 모든 것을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저는 친구랑 얘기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여름이에요. 근데 지금 보니까 코로나 확진자는 18만 8천 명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매일매일 이렇게 많은 사람이 코로나 걸리고 있습니다.
참 힘드네요. 네, 뉴스를 보면 여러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데 네, 확진자만이 아니라 사망자도 계속 매일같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요. 네, 이거는 어제 뉴스예요. 그리고요, 네, 이것도 어제입니다. 네, 코로나는 한 번 걸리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니에요. 또 두 번, 세 번 걸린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코로나라고 하더라도 조금 그 종류가 다른데요. 그래서 한 번 걸려도 아, 나는 이제 끝났다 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위중 환자도 563명. 네, 이거는 3일 전에 뉴스였는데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위험한 상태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도 네, 어떤 뉴스 보면 이제 우리는 그냥 감기처럼 생각하고 네, 대하면 된다라는 이런 뉴스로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네, 정말 우리는 코로나가 정말 위험하다라는 것을 다시 네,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상황 속에서 네, 세계에서 한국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네, 한국은 인구 대비 코로나 확진자 세계 1위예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퍼졌을 때는 한국은 오히려 반대였어요. 아주 잘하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일본에서는 심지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국으로 따라가자. 한국에서 어떻게 코로나를 네, 방지하고 있는지 우리는 한국을 보면서 배워야 된다. 이렇게 이러면서 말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반대입니다. 한국을 보면 안 된다. 따라가면 안 된다. 저거는 세계에서 가장 네, 지금 어렵고 무섭고 위험한 나라다. 네. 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죠. 뭐 다른 나라에서는 정확히 뭐 그 알아볼 수 없으니까, 조사할 수 없으니까 뭐 한국은 정확히 다 알아보니까 뭐 그런 거다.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우리는 확실하게 한국에서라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아직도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현실을, 그 사실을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은 저도요, 최근에, 저 아니네요. 저 가정 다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우리 카게야마 가정에서 코로나 폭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7월 말부터요. 와이프로부터 시작했고요. 와이프가 걸리고, 네, 와이프와 함께 있었던 애기가 걸리고, 그리고 제가 걸렸습니다. 네. 7월 말에 네, 참 네, 마음이 아픈 사건이 네, 였습니다.
네, 제 딸도 와이프에 이어서 걸렸는데 약을 먹어도 이렇게 고열이 들어갔어요. 지금 이거 사진을 보면 39.7인가? 네, 그 정도일 텐데, 네, 그 약을 안 먹으면 40도 계속 넘었어요. 근데 약을 먹어도 이 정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애기는 참 신기해요. 지금까지는 제가 늦게 퇴근하고 뭐 아무래도 낮에 저도 와이프도 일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집에 많이 맡기는데 낮에 시간에는, 근데 24시간 같이 같은 집에 있으니까 애기는 이렇게 열이 나도 같이 놀자라고 쉬지 않아요. 절대로 자지 않습니다. 오히려 열심히 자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가 자려고 해도 일어나요, 일어나요, 같이 놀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역시 코로나 아프구나 느꼈던 게 밤에 아기가 자면서 갑자기 일어나다가 많이 더 하더라고요. 네. 갑자기 아빠 이타이 라고 하면서 더하는 그 모습 보면서 역시 아기도 코로나에 걸리면 많이 힘들구나, 많이 저도 현실적으로 많이 느꼈고, 네. 또 이런 뉴스도 보게 되었는데, 네. 이거는 온라인 뉴스 봤더니 이런 조사 결과를 말하고 있더라고요. 네. 많은 그 코로나에 걸린 그리고 또 사망하신 소아 중에서 65%의 소아들이 그 기저 전환이 없이 그냥 갑자기 몸이 아파지고 그대로 병원에 가서 돌아가시게 되었다라는 뉴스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의 앞에 있는 저의 딸을 보면 엄청 힘들어 보이지는 않는데, 근데 이 뉴스를 보니까 언제 이 제 딸이 몸 상태가 갑자기 변해져 심각한 상태가 돼버리고 돌아가게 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와이프랑 함께 뭐 남양주는 서울에 있는 그 애기 코로나 환자를 위해 밤에도 대응해주는 약간 그런 응급실 있는 병원이 있거든요. 그런 병원에 막 전화해가지고 혹시 약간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가도 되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자리가 없으면 안 된다고 할 수 있으니까 뭐 미리미리 연락해가지고 혹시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가도 되니까 라고 계속 물어보고 그렇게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아무것도 없이 지나갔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지만 딸이 죽을 수도 있다 라는 상황 앞에서는 편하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말 본인 상태도 제대로 표현할 수 없는 애기인 만큼 부모는 걱정을 끝없이 하게 되는 것을 저도 실제로 느끼게 되었고요. 네, 그런데 뭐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아기 다음에는 저도 함께 코로나에 걸려 버렸습니다. 실은 아기가 코로나 양성 판정 나온 순간부터 각오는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와이프가 다른 방에서 혼자서 격리하면서 자고 뭔가 쉬고 있는데, 저는 그러면 딸이랑 24시간 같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딸이 양성 판정 나왔다, 코로나라고 하면 저도 몇 주 후에는 분명히 코로나 걸릴 수밖에 없다라고 각오는 하고 있었어요. 근데 딸이 걸리고 이틀 후에 저도 양성 판정 나오더라고요. 저는 뭐 감기도 많이 안 걸리고 조금 체력이 있는 편이라서 약간 막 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어도 약간 저는 약간 괜찮은 편이거든요. 근데 역시 코로나 걸리면 참 힘들어하더라고요. 참 인생에서 가장 아프고 힘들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를 하려고 해도 일단 머리가 돌아가지는 않고요. 뭔가 계속 뭔가 힘이 안 나고 뭐 열도 계속 40도 가까이 나오니까 뭔가 계속 뭐 잘 수밖에 없는 그런 생활을 보냈고요. 처음에는 괜찮은데 중간부터 계속 기침도 나오고 그래서 중간부터는 전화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네, 걸리고 오히려 첫째 날, 둘째 날 때쯤에는 전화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시간 지나니까 기침 때문에 전화를 좀 하지 마세요. 저 죄송합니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그런 상태가 되면서 조금 많이 힘들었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걸리기 전에는 저는 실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아, 코로나 걸리면 출근하지 않아도 되니까 이제 푹 쉬고 지금까지 못 봤던 드라마 다 보겠다. 특히 요즘에 김동현 목사님께서 여기서 나는 이런 이런 드라마 보고 있다, 참 재밌다고 하시잖아요. 그거를 봐야 되겠다 라고 계속 마음속에 있었거든요. 하나도 못 봤어요. 진짜 하나도 못 봤어요. 저는 이렇게 되는 줄 몰랐습니다. 아, 그렇게 기대하고 있었던 그 드라마의 시간을 코로나 걸리면 가질 수가 없구나. 네, 그냥 정말 자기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저는 와이프의 도움을 많이 컸었고요. 와이프는 진짜 첫 번째 걸리고 아기가 걸리고 그 중간쯤에는 조금 상태가 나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계속 완전 회복된 거 아니었거든요. 그래도 제가 코로나 걸리니까 뭐 혼자서 가사도 해주고 육아도 해주고 본인 힘든데도 계속해서 불만 없이 해주는 그 모습 보면서 정말 많이 감사했고 정말 대단하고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딸도 나름대로 많이 저를 도와주려고 했었거든요. 제가 정말 그게 감동을 받아서 영상 찍었는데 또 다 같이 한번 볼까요?
ゆうちゃん何してるの？
おちくら。
お仕事か。
タカタカ。タカタカ。
네, 저는 집에 돌아간 후에도 뭐 가끔 집에서 일을 하는데 그것을 보고 그래서 제가 코로나 걸리고 누워 있잖아요. 그래서 저의 딸은 제가 아빠 하는 동안은 대신에 일해줘야 되겠다고 한 건 아니고요. <laughs> 한 건 아니었습니다. 네, 그 키보드를 치는 게 애기한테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지 않는 동안은 이제 이거로 놀 수 있다 라고 열심히 이거로 놀았어요. 까따까따 까따까따 라고 하면서 내 와이프가 지금 뭐 하고 있냐라고 하면 시고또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제가 항상 그렇게 애기한테 얘기하거든요. 지금 나는 오시고또 하고 있다 라고. 그러니까 애기도 따라하면서 오시고또 라고 하면서 계속 놀고 있는 모습 보면서 근데 저는 참 이게 그래서 웃음이 나오고 힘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애기가 생각보다 일상생활에서 나를 많이 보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게 되고 그래서 약간 정말 감동 받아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었습니다. 아마 저는 일생 동안 이 영상을 남기고 계속 볼 것 같아요. 네. 그리고요, 코로나 속에서 정말 제가 많은 사랑을 느끼게 되었고 찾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랑이냐? 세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아무래도 가족의 사랑이었습니다. 가족이 건강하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도 많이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가족 안에서 한 명이라도 아프면 모두가 편하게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정말 많이 느꼈습니다. 네, 가족은 혈통적으로도 뭐 당연히 연결되어 있지만 신종적으로 정말 하나가 되어 있는 운명 공동체구나라는 것을 느끼면서 저는 이번 코로나를 통해 정말 아내가 정말 세계에서 가장 최고다, 이 사람이 정말 최고다라고 그렇게 느꼈어요. 정말 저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불평 불만 없이 계속 가족을 위해서 자기도 아픈데 희생할 수 있냐라는 부분에서 정말 뭐 애기도 그렇지만 그거보다 정말 와이프 정말 최고다라는 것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그런 하나의 정말 큰 깨달음이다 뭐라고 해야죠? 그런 사랑을 찾게 되었던 그런 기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고요. 같은 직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직원분들의 많은 사랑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자리를 빌려서 꼭 말하고 싶었어요. 응원 메시지나 또 그 먹는 거 음식, 네, 식료품까지 네, 갖다 주시는 네, 많은 직장 직원분들에게 네, 이 자리 네, 빌려서 정말 감사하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여기에는 못 붙였지만 많은 분들 전화도 해주시고 네, 또 약간 농담식으로도 약간 아, 너 이미 죽었지라고 하면서 약간 아, 아니야 나 아직 살아있어라 하면서 약간 그렇게 해주는 친구도 있어가지고 네, 정말 네, 감사하다고 네, 몇 번이나 말해도 부족한 것 같지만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직장들이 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일을 걱정하지 말고 이 기간에 많이 푸시오요라고. 근데 우리 가정연합에서는 7월 말부터 어마어마하게 바빠집니다. 네, 어마어마하게 바빠지는 시즌이에요. 이벤트나 워크숍가 참 많고 그만큼 네, 집에 못 돌아가고 늦게 정말 퇴근하는 그 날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푸시어도 된다라고 해주시고 실제로 뭐 일도 진짜 네, 안 주시고 네, 제가 그 덕분에 정말 2주 동안이나 네, 푹 쉴 수가 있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나의 사랑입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말이 아니고요. 이번엔 저에게 많은 네, 사랑을 주신 가족이나 직장분들처럼 저도 많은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네, 성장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어려울 때, 힘들 때 네, 누구나 도움이나 응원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자기도 바쁘고 여유가 없으면 그 타임이 넘치게 되죠. 네, 그 타임이 놓치지 않고 정말 그 옆 사람이 필요할 때 도움이 정말 정말 필요할 때 그럴 때 정말 자기도 네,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되고 싶다라는 네, 나름대로 목표를 세울 수 있었던 기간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 나의 인격에 대해서 네, 다시 생각하고 결의할 수 있는 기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또 네, 제가 존경하는 문선명 선생님도 혹시 뭔가 이렇게 힘드셨을 때가 없었을까라고 제가 네, 찾아봤거든요. 그러면 그랬을 때는 하나 재밌는 에피소드를 찾게 되었습니다. 문선명 선생님께서는 1948년부터 2년 넘게 흥남 감옥에 들어가셨습니다. 흥남 공장에서는 유독가스가 상시 발생해서 근로자의 80%가 막 결핵 등 호흡기 질병에 걸려서 1년 만에 많은 사람들이 네, 죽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아주 비참한 환경이었습니다.
네, 여기는 공장까지도 뭐 4km 정도 이동한 후에 보통 뭐 6시간, 16시간 정도 계속 일해야 되는 그런 생활이었어요. 뭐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죠. 네. 근데 선생님께서는 몸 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분이셨는데 이 흔한 공장에서 핫질에 말라리아에 걸리시게 됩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죠. 이런 정말 어려운 비참한 상황 속에서 자기가 말라리아 핫질에 걸렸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아, 이 이유로 이제 쉴 수 있다. 나 이제 죽구나. 네, 대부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도 아마 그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 걸리면 아, 이제 걸린 김에 그냥 그대로 죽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람은 몸이 아파지면 그만큼 마음도 약해지는 법이죠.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런 행동을 하셨다고 합니다. 네. 말씀, 한번 그 자서전에 나오는 내용인데 읽으려고 합니다. 다들 준노동에 지쳐 몸이 여위어 가는데 나는 즐거운 72kg을 유지해서 다른 죄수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체력 많은 남 부럽지 않던 나도 딱 한 번 핫질에 걸려 크게 고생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달 가까이 핫질을 앓으면서도 내가 일을 못하면 내 몫까지 일을 해야 하는 다른 죄수를 생각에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힘이 좋은 나를 두고 결국은 같은 사나이라고도 했습니다. 나는 아무리 힘든 준노동이라도 참을 수 있었습니다. 감옥이든 강제노동이든 그런 고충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째지기 채 아무리 무섭고 환경이 모질다 해도 가슴에 확고한 뜻이 있으면 힘들지 않습니다. 네. 제가 아까 코로나 걸렸을 때 어떤 얘기 했어요? 같은 직장인분들이 일 안 해도 돼, 쉬어요 라고 해서 정말 저는 진짜 일 안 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는 쉬면 안 된다, 일해야 된다. 왜냐하면 자기가 쉬면 그만큼 옆 사람이 힘들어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행동하셨다고 합니다. 네. 저같이 인생을 보게 선생님처럼 정말 가신다면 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 정도의 선생님처럼 이 정도의 기준으로 나아갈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도 제가 이번에 코로나 걸리면서 또 선생님의 이런 자서전을 읽으면서 느끼게 된 거, 하나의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예요. 네.
우리는 언제 자기가 힘들어지고 아파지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루같이 코로나가 늘어나고 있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 이 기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이 되면 코로나에 걸릴 수도 있어요. 네. 그렇게 되었을 때는 옆 사람의 도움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반대도 그렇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아파지면 여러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서로서로 정말 도와주는 그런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서로의 사랑을 많이 느낄 수 있는 로맨틱한, 로맨스한 그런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크게 하게 되는 그런 저의 코로나 기간이었고, 이 메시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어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저의 희망나눔 마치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